그래. 아이고, 이제 그래 만져주면 이제 눈 다 감아 이제. 아이고 좋아. 음, 그래. 어, 할아버지, 어, 고양이 발 마사지 오 급 있어, 오 급. 어. 음, 어, 잠이 솔솔 오지. 음, 간지럽다고, 발 간지럽다고. 음, 눈을 감아야지, 눈을. 그래. 쪼꼬미 어디 갔어, 쪼꼬미? 저기도 아까 가봤는데 없는데. 비가 이리 많이 오는데 저쪽 구석도 내 두 번이나 가봤는데. 아, 밖에도 지금 비 많이 오는데 몇 번을 찾았는데도 없는데. 어머니. 점남이 이쁘이 그 사이에 조금 있는 건 아니지? 설마 그럴 리가 있겠나 그래. 아, 지금 비 많이 오는데. 쪼꼬미 막내. 어? 쪼꼬미 니 어디 있다 왔어? 비 다 맞고 이놈아. 근데 그쪽에 아까 두 번이나 찾아봤는데. 일로와. 들어가자 쪼꼬미, 일로와. 그래. 빨리 들어가 빨리. 비 다 맞고 니 어? 니, 예, 한번 만져보자 할아버지. 어, 그런데 비는 좀 맞아도 비 많이 맞지진 않았는데. 니 어디 숨어 있었어? 어, 할아버지가 두 번이나 찾으러 갔는데. 어, 이놈의 자식. 점남이. 어, 이쁘이. 어, 점남이. 점남이 니가 눈썹이 괴롭혀가지고 이제 눈썹이 없으니까 니가 어, 이쁘이 누나한테 눈썹이 역할 해주나 동생 역할 해주고 있나 니 지가. 어, 이놈의 자식. 평상시에 잘하지, 평상시에. 아니다. 점남이도 많이 착해졌다 그래. 어, 눈썹이한테 잘했다니던. 눈썹이 나가기 전까지 그래. 에휴.
이쁘이도 이제 어느 정도 동생 없는 걸 적응, 적응해가는 것 같다. 아휴. 아휴. 이놈의 자식. 어, 할아버지가 부르면 빨리 들어와, 알겠지? 이놈의 자식 비 다 맞고, 어? 억수처럼 비 내리는데 그 구석에 숨어 있을 때가 돼 있었노? 그 비 다 맞고. 에휴, 저 봐라. 비물 닦는다고. 어이구. 차라리 니 할아버지하고 샤워하러 갈래? 목욕할까? <laughs> 어이구. 청소하자, 청소하자. 눈썹이 사라졌지? 이쪽 문을 열자. 이쁘냐고. 이놈 일단은 여 가차가 여 안에 어디 있겠지? 저 있네. 눈썹이, 눈썹이 괜찮아? 쫓으면 안 된다. 애들을, 애들을 밖에 보내야 된다. 아, 깨뚱이. 아, 깨뚱이 니는 나가면 안 된다. 니는 나가면 안 돼. 이쁘이, 동생 와서 이쁘이. 아, 이쁘이를 쫓아보내야 된다. 니, 니 나가면 안 돼. 이놈아, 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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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닌, 니나 할버. 아, 저, 아, 이쁘이가 나가야 되는데. 이쁘이, 빨리 나가, 이쁘이. 아, 이쁘이 쫓, 쫓아내야 되겠다. 이쁘이, 이쁘이 빨리 나가. 빨리 나가. 네 동생 만나러 가, 빨리. 꼬물이 니 나가면 안 돼. 깨뚱이 니 나가면 안 돼.
또, 또 누굴 보내? 아이들 다 자고 있다. 지금 나갈 애들이 없다. 아, 다리 밖에 있네. 아, 스, 설마 또 나가본 거 아이가? 어, 눈썹이 여기 있네. 마당에 여기 있네. 저 불안하다. 지금 불안하다. 이쁘이, 이쁘이 보고 나와야지. 이쁘이, 이쁘이. 동생, 동생. 하, 봤다, 봤다. 이놈의 자식. 빨리 나가가지고 동생 마당에 지금 헤매고 있다. 지금 헤매고 있다. 헤매고 있다. 이쁘이 왜 안 나가? 동생 봤는데 마당에. 아, 이놈 탈출하겠다. 일로 점프하는 거. 에, 저기로 올라가 보네. 에, 저기로 올라가네. 올라가 붙, 올라가 붙. 에, 저 올라가 붙. 금방 올라가 본다 저놈. 에휴. 그래, 내가 이제 안에서 마당에서 얘를 쫓아갈 수가 없다. 쫓아가면 무조건 탈출이다. 하, 탈출에 도티다 이제 저는. 아, 이쁘이 왜, 왜, 왜 안 나갔어 이쁘이. 하, 동생 보고. 아, 애들 다 자고 있어가지고 참. 에휴. 이쁘이, 니 동생 왔을 때 빨리 나갔어야지 이놈아. 아휴, 동생 마당에 있는 거 동생 보고도 왜 빨리 안 나갔어? 어, 네가 빨리 나갔으면은 그나마 이놈이 하, 조금 안정을 찾을 수 있었을 건데. 에휴, 어쩔 수 없다. 이쁘이, 어쩔 수 없다. 어. 이제, 아, 이제, 아이고, 까칠이 잘 자네. 아이고, 우리 막내도 이제, 아, 눈썹이 이제, 아, 머리 아프다. <laughs> 막내. <laughs> 언제 들어와가지고.
뒤에 문도 열려있는데 왜 굳이 울타리 위로 해가지고 도망을 가? 그냥 당당하게 나가면 되지. 내가 오늘 나가지도 않았는데. 와. 음, 깨동아, 이제 너희 마당에서 나갈 시간인데 해 떴는데. 어? 아저씨가 저 밥그릇도 어, 뒤에 밥집으로 옮겨줄게. 응? <laughs> 눈 동그래지가지고는 다들 아저씨가 밖에 나오니까 문 여는 줄 알고 어, 캐티어가 다 나왔어. 나가자 이제. 응? 나갑시다. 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네 지금. 아니, 날파리 니 눈에 날파리 눈에 붙었다.
응. 꼬물이완. 어이, 꼬물이완. 꼬물이완은 도망가기 바쁘다. 어, 니네 그 밑에 숨었나, 꼬물이완. 어, 너 형하고 다 같이 나가자. 어? 나갑시다, 그래. 아, 나가기 싫나, 이놈아. 깨동이 퇴근, 퇴근. 밖으로 퇴근. 나가라, 빨리. 아니, 형아들 나온대. 예? 뭐 형아들이 다 니 좋아하니까 뭐 관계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, 니 동생 꼬물이 보는 그때 맞았다 애가. 어, 정남이한테. 응? 네. 나가자 다들. 나가자. 어, 아저씨가 밥 챙겨가지고 갈 테니까 나가자 빨리 밖으로. 어, 이거 잘한다. 이거 잘한다. 이거 잘한다. 이거 잘한다. 이놈의 눈썹이는 밥 대충 먹고 왔지. 어, 나오지마 나오지마 문희야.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. 있어봐봐 있어봐봐 있어봐봐. 대기 다들 대기. <laughs> 대기. 까치도 나오고 다 나왔어. 깨뚱이. <laughs> 니 너무 편하게 앉아있는 거야 이거 깨뚱이. 아, 깨뚱이. 깨뚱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방으로 가자. 깨뚱이. 깨뚱이 할아버지 방으로 가자. 올라가 빨리. 위로 올라가. 어, 니 코도 닦아야 되네. 코도 벌써 이봐라. 색깔 바뀌었다 애가 이놈아. 자, 빨리 올라가. 그 갈 데 없다. 니 그 구석에 숨어봤자 뭐하는데. <laughs> 자, 빨리 올라가라. 아, 막내, 막내가 비켜줘야지 올라가네. 막내야 비켜줘 빨리. 응, 막내, 막내, 막내야 올라가. 그래. 자, 깨뚱이 니도 이제 올라가. 요 위로 올라가. 위로 빨리. 위로 올라가. 위로 위로. 에이, 저놈이 진짜. 아니면 계단을 타고 올라가든가. 형들이 너무 많죠 지금. 아이고, 아이고 맞다. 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 잘했다. 잠시 대기, 잠시 대기. 네, 잠시 대기. 어. 누리였어. 뭐 나가라 가면 누리였어네.